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수열의 합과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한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기초 일 번부터 봅시다. 시그마 기호를 사용하지 않는 합의 꼴로 나타내어 보라. 그러니까 뭐예요? 뭐 이런 꼴로, 이런 꼴로 나타내 보라는 그 뜻이죠. 자, 한번 봅시다. 자, 얘가 일반항이에요. 일반항. 일반항이에요. 자, 그냥 대입해서 첫 K가 얼마일 때부터, 어, 일일 때부터 얼마일 때까지, 뭐 오일 때까지 한번 대입해 보라는 거야. 자, 일단 K가 일에서 오까지니까 항을 몇 개 구성해 놓고 시작하면 돼요. 어, 이렇게 다섯 개 항이 나오겠죠. 어, 다섯 개 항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항은 뭐예요? 어, K에 일을 넣었을 때 값이죠. 자, 그러면 얼마예요? 일 곱하기 얼마예요? 일을 넣으면 이 더하기 삼에서 오가 되겠죠. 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은요. K에 이를 넣으면 되니까 이. 그 다음에 이를 넣으면 이는 사 더하기 삼이니까 얼마예요? 칠. 그 다음에 삼을 넣으면 삼 곱하기 삼이 육 더하기 삼 하니까 구. 그 다음 사를 넣으면 사. 사, 이, 팔 더하기 삼 하니까 십일. 오를 넣으면요. 오. 오, 이십 더하기 삼, 십삼 이렇게 되겠죠. 굳이 이걸 전개를 하자면 뭐예요? 오 더하기 칠이 십사, 삼, 구, 이십칠. 그 다음에 사십사. 그 다음 뭐예요? 오, 삼, 십오니까 음, 육십오. 뭐 이렇게 우리가 합의 기호로 표현할 수 있겠다. 자, 다음도 봐보자. 다음에도 어때요? K가 일에서부터 오까지 움직이니까 다섯 개 항을 마련해 놓고 그것을 완성시켜주면 되겠죠. 첫 번째 항 뭐예요? K가 일을 넣었을 때 값이니까 어, K 일을 넣으면 삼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일 제곱이니까 삼분의 일. 두 번째는 삼분의 일을 두 번 곱한 거죠. 삼분의 일을 이 제곱한 거죠. 다음은 삼분의 일을 몇 제곱? 세 제곱. 다음은 삼분의 일을 네 제곱. 다음은 삼분의 일을 오 제곱 하면 되겠죠. 그럼 굳이 전개하자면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을 제곱하면 구분의 일. 다음은 이십칠분의 일. 다음은 팔십일분의 일. 다음은, 다음은 삼을 또 곱하면 되겠죠. 삼, 팔, 이십사. 이백사십삼분의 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다. 자, 이 번 문제 같이 봅시다. 이번에는 뭐예요? 반대로 시그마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내보자라고 했죠. 얘는 뭐예요? 시그마 기호를 사용하자는 것은 첫 번째 일반항 계산하자는 거예요. 일반항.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초항과 끝항을 계산해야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일반항 계산과 끝항 계산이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어. 자, 그럼 일반항부터 계산해보자. 자, 이 수열을 보면 오, 팔, 십일, 십사 이렇게 가죠. 무슨 수열이야? 그렇지. 공차가 얼마인? 음, 삼인 등차 수열이네요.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 바로 말할 수 있겠네. 에이엔은 공차가 삼이니까 일단 삼 엔 찍으라고 그랬지. 그 다음에 엔 일 넣으면 삼 되잖아. 얼마 나와야 되는데? 오 나와야 되는데. 그럼 얼마를 더 추가해주면 돼? 플러스 이. 이렇게 해서 일반항 찾을 수 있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얘가 몇 번째 항이에요? n에다가 일을 넣으면 오 나오니까 첫 번째 항이네요. 그럼 칠십일은 얼마야? 자, 두 번째 끝항을 생각해 볼게요. 끝항. 끝항을 생각해 보자. 자, 얘가 몇 번째 항이라고 생각하면 n번째 항이라고 생각하면 에이엔은 삼 엔 플러스 이 그대로 써주고 이게 얼마? 어, 칠십일이다 라고 써주면 뭐가 됩니까? 자, 삼 엔은 자, 이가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육십구. 삼으로 약분하자. n은 십삼. 그래서 뭐예요? 얘는 몇 번째 항이야? 자, 열세 번째 항이네. 자, 그럼 시그마로 표현할 수 있겠지? 자, 시그마로 표현해보면 시그마 일반항 자리에 요게 와야 되죠. n은 뭘로 바뀌어서? k로 바뀌어서. 그럼 뭐예요? 삼 케이 플러스 이 이렇게 오고 k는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그치, 열세 번째 항까지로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는 거야. 자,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거 여러분들 되게 당황할 수가 있어요. 어, 당황할 수가 있어. 자, 이런 것은, 자, 봐. 분모는 두 수의 곱으로 표현되어 있고 분자가 하나가 있네요. 자, 가장 작은 숫자. 이 하나의 항이 뭐예요? 하나의 수열이 세 개 덩어리로 표현되어 있다. 그러면 가장 첫 번째 덩어리만 잡아보자. 자, 두 번째 항에서도 가장 첫 번째 덩어리만 찾아보자. 세 번째 수열에서도 가장 첫 번째 덩어리만 생각하자. 요것만 생각할게요. 그 다음에 이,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은 어떻게 해요? 자, 일반항을 체크할 건데 우리가 첫 번째 일반항을 계산할 거예요. 일반항은 이 수열들을 나타내는 구조는 어떻게 돼요? 어떤 세 덩어리의 곱으로 표현되겠죠. 세 덩어리의 곱으로 일반항 에이 엔이 표현될 거야. 자, 그럼 일단은 이것을 기준으로 두 번째 항은요. 얼마만큼 더하면 돼? 어, 일을 더하면 되죠. 일을 더하면 되죠. 일을. 얘는 이에서 사가 되니까 이를 더하면 되죠. 삼에서 오가 되고 사에서 육이 되니까 이를 더한 거 맞죠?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면서 그럼 우리 이 부분만 우리가 계산하면 되겠네. 일반항을. 자, 어때요? 이, 두 번째 항은 삼, 세 번째 항은 사, 그 다음에 n번째 항은 얘가 첫 번째 항이라고 하고 얘가 두 번째 항이라고 하고 얘를 n번째 항이라고 했을 때 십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 보자. 이, 삼, 사 해서 십까지 해서 일반항을 체크해보면 자, 공차가 얼마예요? 플러스 일이죠. 그러니까 일단 뭐가 나와야 돼? K가 찍어줘야 되지. 그 다음에 K에 일을 넣었을 때 뭐가 나와야 되니까 이를 나오는 게 K 플러스 일 자리가 되겠네. 자, 그래서 이 자리에 뭐가 와야 돼요? 일반항 자리로 K 플러스 일이 오는 거야. K 플러스 일이. 자, 얘는 뭐가 되겠어요? 그럼 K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요? 이가 되겠죠. 얘는 두 칸 더 올라오니까 K 플러스 얼마가 돼요? 어, 삼 이렇게 되겠죠. K 플러스 일을 기준으로 한 칸 하나 더 증가한 거, 두 개 더 증가한 거. 얘가 일반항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그러면 얘는 몇 번째 항이 되겠어요? 자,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분의 k 플러스 삼이 요게 되려면 k가 얼마면 돼? k 플러스 일이 십이 돼야 되니까 어, 아홉 번째 항이었겠네요. 첫 번째 항부터 아홉 번째 항까지. 자, 그러면 자, 정리해보자. 얘를 시그마로 표현하면, 시그마로 표현하면 일반항 자리에 뭐가 온다? 어, 세 덩어리가 이렇게 오는데, 그 첫 번째로 여기는 k 플러스 일, 여기는 k 플러스 이, 여기는 k 플러스 삼. K는 몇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아홉 번째 항까지. 어, 이렇게 여러분들 계산할 수 있겠죠. 좀 어렵지? 자, 다음으로 가보자. 자, 삼 번 문제, 기초문제 보자. 어, 에이케이에 대한 값이 나와 있고 비케이에 대한 값이 나왔을 때 이거 구하라. 이건 능숙하게 여러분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분의 이 바깥으로 나가고 시그마 에이케이 더하기 시그마 비케이 잘할 수 있죠. 자, 빼기를 중심으로 시그마 뭐 삼 이렇게 되죠. K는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자, 시그마 에이케이가 얼마예요? 어, 삼십. 시그마 비케이가 얼마죠? 어, 이십. 자, 삼을 다섯 번 더하면은 삼, 오, 어, 십오. 그럼 계산을 하면, 자, 어, 보니까 여기 오하고 육십하고 삼십하고 계산 오, 육, 삼십이니까 계산되겠죠. 계산하면 육이 십이 더하기 이십 빼기 십오 하니까 십칠이 답이 되겠네요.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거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 자, 다음 수열의 첫 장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래요. 자, 열 번째 항까지. 자, 일반항을 먼저 구해야 돼, 얘들아. 얘들아, 얘가 첫 번째 항이래. 얘가 두 번째 항이래. 얘가 세 번째 항이고, 얘가 n번째 항이네. 어, 일반항 뭐야? 첫 번째 일반항. 일반항 에이엔은 n제곱 빼기 n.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시그마로 표현해볼까? 자, 얘를 몇 번째 항부터? 시그마, 어, 일반항 얼마입니까? 얘를 k로 바꿔 쓰면 되겠지? k제곱 빼기 k. 그리고 몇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열 번째 항까지 더하라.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더하라. 이렇게 구성하면 되겠죠. 자, 그럼 뭐를 중심으로? 어, 빼기를 중심으로 잘라내자. 그럼 뭐가 됩니까? 어, 시그마 k제곱 빼기 시그마 k. k는 몇 번째? 일에서부터 십까지. k는 일에서 십까지. 자, 그럼 여러분들 공식 외운 거 있죠? 시그마 k제곱 공식이니까 어떻게 돼? 육분의 십, 십일, 이십일 빼기 이분의, 자, 시그마 얘는 k 공식이다, 그죠? n은 십이네. 그러면 n, n 플러스 일이니까 십 곱하기 십일이 되겠네. 그죠?
자, 그러면 계산해보자. 삼으로 약분하면 삼, 이, 육, 삼, 칠은 이십일, 이, 일은 일, 이, 오, 십 하니까 오, 칠은 삼십오고 십일을 곱하면은, 자, 계산하면 삼십오, 삼십오 해서 삼백팔십오가 나오고 빼기 약분하면 오, 오 곱하기 십이는 오십오는 삼백삼십이 답이 돼야 되겠다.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여러분들? 자, 하나하나 꼼꼼히 풀어봤는데 여러분들도 시험을 대비해서 어, 각 문제들을 꼼꼼하게 풀어보기 바랍니다. 자, 좀 쉬었다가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